전라북도다. 여기서부터 전라북도야.
시끄러.
예.
할머니!
아이고, 쌤이 왔냐? <laughs> 누구랑 왔어?
나왔지. 나?
누구랑 와?
삼촌.
어?
삼촌!
삼촌은 왔어?
어.
엄마는?
엄마? 안 왔어.
내려온디야?
엄마 못 와.
왜?
일 가잖아.
일 안 간데 있어? 온데 있어?
아니야. 일 가.
아, 저 가질로 저 거시랑 가, 갖고 온다겠는데?
아니야.
야, 너 여전히 짧다. 꼬리 흔드네? 저희 꼬리 흔들어.
봐봐, 못생긴 거 봐.
뭐야?
봐봐, 못생긴 거 봐.
할머니 이거 거기 왜 갔어?
똥 싸는 건가?
삼촌 막 살쪘네.
살쪘단데? 처먹고 그냥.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밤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
마가복음.
어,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칠 장 일 절.
에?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칠 장 일 절.
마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이야? 마태복음이 아니라?
마태복음인가? 아, 어, 마태복음인가 보다.
야,
헤이, 할머니가 먼저 읽어.
십칠 장.
아니, 신명기 찾아봐. 신명기 팔 장 육 절.
응.
신명기 팔 장 육 절.
아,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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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이나 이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신자 커, 신자.
시자잖아, 시.
그건 시편.
신명기 뭐?
신 앞, 앞쪽에 있어, 앞쪽에.
숫자 찾는 기운이는?
신명기 뭐, 몇 장, 몇 절?
응.
신명기에 있다.
몇 장, 몇 절?
신명기 팔 장 육 절.
성경책 찾다 끝나겠는데? 아,
내
할머니 먼저.
할머니부터.
하나님 여호와 명령을 지켜야 좀.
응. 내가 이게 계속 이렇게 읽어?
어, 어,
응, 응.
아.
어.
응.
돌아가.
팔 장
이 두, 두 절씩 읽어.
구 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동영상 찍은 거야?
응.
우리 옛날 사진 있을 텐데.
있겠지, 찾아보면. 어, 우리 엄마 아빠다.
어디?
맞지?
응. 한복 입고 다녔어? 아, 제주도 거기 갔나 보다.
어. 신혼여행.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돈을 드리기 전에 관리를 했으면 관리하는 두 번 반.
아, 무릎 다 젖었어.
바람 불면
전도 그렇고. 이제 여기도 현대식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피자 같은 거 먹고.
할아버지가 무슨 피자야?
할아버지 안 드셔봤나?
어, 나 벌레 너무 싫어. 어.
음, 약한 척 하네.
약한 척이 아니라 내가 시골에 안 살아서 그래. 엄마도 햇빛이 안 맞으려 여기 있는 거잖아. 어, 아까 내 손가락에 벌레 올라갔다고.
그렇게 소리 소 저기 소리 없이 그냥 이렇게 털어내면 되지.
할아버지는 내가 저랬을 때 귀여워했을걸?
뭔 개소리야!
아씨. 뭐지? 아, 왜 놀리지 마. 아, 이거 어떻게 들어. 뭐, 망했네. 후. 잠깐 빠비한 거니까 다 있는 거야.
응. 친구 잘하는 거 아님? 나 진짜 완전 바닥인데?
너 지금 몇 점인데? 배치 안 맞다며.
응.
상관없어.
전판, 전 시즌이 차이가 나면 안 되더라. 전 시즌도 당연하다.
진짜? 너 몇 점인데?
아, 달. 진짜 밝다.
오, 한 방에 크게! 알았지?
<laughs> 너 시집 갈 때?
어.
<laughs> 그럼 오십만 원?
오천만 원으로. 아이.
오백만 원?
오천만 원.
잔소리 벌 <laughs> 할머니가 오천만 원 벌어놨으면 어떻게 부자 되라고 그냥? 뒤지야?
주매 주앞지도 저, 저, 저 삼촌이랑 주매랑 고모들도 여태까지 돈 오, 오천만 원 줘본 역사도 없는데, 응? 천만 원도 줘본 역사도 없다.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다 구름이 싸서 요새 할아버지 없어갖고 내가 돈 꾸치여서 죽겠어 벌어서 시방 그라도 써지. 옛날 같으면 한 개도 없어. 없어도 못이여. 매일도 못이야.
할아버지가 잘못했네.
할아버지 까는 거야 뭐야?
할아버지 살았으면 이는 받아. 너때 내가 십만 원 써.
아 됐어.
천 원이나 내가 안 받는다.
저 이새임이 따라했던 포즈인데 빨리 와서 해봐 여기서.
내가 따라해보라고?
어.
이게 이렇게
이거 우리 엄마한테 보여줘.
허리채 편지.
But my father told me
저기 저기.
you should always face what you're afraid of.
저쪽.
이게 벌이 들어왔네.
어, 그러네.
봐봐, 나 거짓말 안 해.
거기 들어왔네.
어디가 벌집 있는가?
Good lad. You're finally acting like a man.
할머니 잡을 수 있게 여기 있다 여기.
Any last words?
여기 여기 할머니 여기.
야, 젊은 네가 잡아야지.
저쪽 부엌으로 나갔어. 줘봐.
부엌으로?
어.
여기네.
개 커.
잡았어요.
잡았어? <laughs>
어디를 배 타.
아이고, 크네?
여기 있어.
그래.
어, 움직인다.
막 쓰는 님이요. 쓰는 벌이 왕벌이야.
아, 근데 내가 선뜻 못 나섰다니까. 기절하면 어떡해 나. 아, 그걸 왜 손으로 잡아 할머니.
잡지 마! 할머, 할머니!
대단해 진짜.
십이미가 봐야지.
그걸?
그 봐.
<laughs>
살아있어 아직. 움직이는 거 봐.
세상에.
보여?
아니, 여기까지가 최대야. <laughs> 왜 이렇게 많아, 뭐가?
삼촌 개만치게 막 저거 찍어로. 개만치게 찍어.
아, 차, 차, 가자.
어.
빠빠!
갈게 엄마.
어, 어, 가.
갈게요, 어머니.
가.
이거 어떻게 찍어?
어?
그냥, 그냥 그렇게 들고 있어.
찍었어?
빠빠!
<laughs>